꽃과 바다 그리고 나.
그리고 나.
<laughs> 솔향기길로. 자, 여기 카메라. 오늘은 태안에 왔습니다. 이 태안은 채희가 가장 좋아하는 국내 여행지인데요.
맞아요. 저의 최애 여행지입니다. 신납니다.
오늘 태안에서 바다 보면서 트레킹도 하고 또 그 트레킹 길 끝에는 엄청 멋있는 바다뷰 캠핑장이 있다고 해서 완전 제대로 즐겨보려고 합니다. 그럼 가볼게요. Go go! 태안 솔향기길 일 코스에 도착했고요. 만대항에서 시작합니다.
냄새가 아주 많이 나고 있어요.
음, 지금 여기 어촌 느낌 제대로고 여기서 마무리하시는 분들은 회도 많이 드신다고 해요. 근데 저희는 오늘 신나는 캠핑장을 마지막으로 예.
그거 말 미리 스포해도 돼?
어!
<laughs> 그래?
좋은 거는 빨리빨리 자랑해야 된다고.
아, 그래?
캠핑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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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캠핑장. 만대항에서 시작해서 삼형제바위, 당봉 전망대, 가마봉 전망대, 용난굴을 거쳐서 꾸지나무 해수욕장 캠핑장 쪽으로 가는 코스고 총 십 점 이 킬로미터, 약 네 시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. 솔향기를 맡으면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갈 수 있어서 솔향기길이라고 해요.
솔향기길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?
몰라요. 알려주세요.
어디 한번 알려드려요?
<laughs>
태안에서 배 두 척이 충돌 사고가 나서 기름 유출이 사건이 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?
맞아. 이천칠 년 국내 최악의 해양 사건이다 막 이렇게 봤었던 것 같아.
맞아. 그때 엄청나게 기름이 많이 유출돼서 태안 주, 주민들이랑 자원봉사자분들 백이십만 명, 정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와서 그걸 다 청소를 하고 닦고 해서 바다를 다시 깨끗하게 만들어줬단 말이에요.
응. 응. 음, 맞아.
근데 그 길을 기억하고 자연을 더 사랑하자는 마음으로 이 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
맞아. 막 그러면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 길인 만큼 더 행복하게 걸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저희가 시작부터 너무 좋은 이 길 구독자분들 모시고 똑같이 한 번 더 와보려고 해요. 자세한 내용은 산행하면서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갑자기 바다를 등지고 오르막을 <laughs> 올라가는 이런 <laughs> 충격적인 상황이.
<laughs> 더 멋진 바다를 보여주려고 그래. 이제 채희가 만족할 만큼 바다 엄청 많이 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
아, 오케이. 네.
하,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
고고.
했어요.
어, 짧은 트레킹 길이 끝나고 이제 다시 바다로 이어집니다.
언니가 좋아하는 숲길이 있다가 지금 딱 바다, 바다가 딱 나타났어.
채희가 좋아하는 바다. 헉, 너무 좋은데? 아, 여기 약간 이렇게 가도 좋을 것 같아. 여름에 여기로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우와, 너무 좋을 것 같지?
설마 물놀이 하면서? 최고야.
계곡 트레킹 대신 바다 트레킹으로 숲길 좀 걷다가 여기 나오면 여기서 물놀이 좀 하다가 또 그냥 그 젖은 채로 그냥 여름에 걸어가면 금방 마르잖아.
<laughs> 좋은데? 어.
너무 괜찮은데? 올 여름은 계곡 트레킹 대신 바다 트레킹!
트레킹. <laughs> 바다여 내게로 오라.
<laughs> 어,
<laughs>
오! 그래서 요렇게 트레킹 길을 따라서 요렇게 와서 지금 바다로 왔고요. 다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것저것 더 보여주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.
그러니까.
삼형제 바위.
삼형제 바위에 두 자매가 왔습니다.
지금은 약간 공사 중이라 이렇게 보이는데 따란 이런 모습이에요.
나랑.
와, 삼형제니까 한 명 막내는 혼자 떨어져 있잖아. 너 얼마나 좋아. 부자매니까 언니가 이렇게 챙겨주고 산에도 데려와주고. 넌 진짜 복받았다.
어, <laughs> 이야기가 그렇게 되는 건가?
<laughs> 행복한 두 자매 솔향기길 이야기.
솔향기길.
이제 솔향기길을 따라서 쭉 꾸지나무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예쁘다. 여긴 또 약간 느낌이 달라. 조개 껍질 묶어
정의에 엉덩이 걸고 <laughs>
<laughs> 제이한테 던진 다음에 <laughs>
받아서 다시 던져.
깍! <laughs> 예쁘다.
<laughs>
너무 한적하고 너무 좋은데?
진짜. 지금 완전 단짠 코스예요.
<laughs> 바,
바다숲, 바다숲, 단짠, 단짠 느낌으로.
바닷물이 짜니까 바다가 짠이야? 숲이 다니고?
아니?
<laughs>
<laughs>
잘 가는데!
와.
<laughs> 오, 롱다리 소녀. 오늘 바다를 봐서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트레킹 코스 치고는 경사가 살짝 있는 편이라서 어, 신발은 트레킹화 등산화 신고 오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꽃과 바다, 소나무, 그리고 나.
그리고 나.
<laughs> 헐, 통했어.
<laughs> 트레킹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어려운.
<laughs> 음, 근데 딱 좋아. 그냥 중간에 이러다가 어, 너 힘들었니? 그럼 내가 땀 닦아줄게. 바닷바람으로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?
<laughs> 누가 바다가?
<laughs> 어, 바다가.
바다 목소리가 그래?
어, 바다, 바다라서 멋있는 목소리 낸 건데?
<laughs> 아, 그래?
어.
이제 다음 목적지인 당봉 전망대가 거의 다 왔습니다.
어, 예.
저기 엄청난 <laughs> 이정표 파티로 가면 될 것 같아.
아, 여기요?
<laughs> 아, 이쪽으로 쭉 가면 임도인데 이 길이 뭔가?
<laughs>
다들 여기로 오라고 이렇게 엄청나게 시그널을 달아두셨네요. 맞는 것 같지 않아? 너무 강력하게. 그런 꽃의 매력도 알게 되고.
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?
근데 진짜 귀엽긴 하다.
그치? 아, 잘 안 당기는.
아닌다. 쉬는 척하고 <laughs> 쉬는 척하면서 잠깐 앉은 건가?
들켰군.
<laughs>
<laughs>
어, 요렇게 잘 보이네. 와, 그림이야. 와, 너무 멋있어. 와, 여기로 이어지나 보다. 그리고 화장실도 있대. 힘들어? 저 위에 전망대다.
여기가 꽤나 높아요.
어, 인정. 여기서는 매년 일월 일일에 해맞이 축제도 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여기 해보기 좋은 이런 벤치도 있고요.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목표는 가마봉 전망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 태안 솔향기길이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건 일 코스인데 너무 재밌어서 다른 코스들도 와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주 오늘 대만족입니다.
맞아.
저는 감히 제가 걸었던 트레킹 코스 중에 일 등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.
어. <laughs> 우늑골 해변입니다. 와, 진짜 가는 길 내내 너무 멋있어요.
제가 태안 여행을 여러 번 왔는데 오늘이 가장 좀 힘든 <laughs> 여행인 것 같긴 하고요.
음.
오르막이 꽤나 높아요.
음.
자꾸 <laughs> 항상 평지라고 저를.
근데 맨날 속이는데 왜 맨날 속아?
그냥 혹시나 하는 거지, 혹시나. 멋있긴 진짜 멋있어.
어떻게 이런 데를 가보겠어, 채희가.
근데 바라만 봐서 너무 아쉬워.
바다에 들어가고 싶어? 추워.
어, 나 따뜻해, 더워지면.
<laughs> 여기는 근데 꼭 뭐 정상이 있거나 종착지가 있는 곳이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쉬엄쉬엄 올라가면서 내가 마음에 드는 해변에서 좀 수영 좀 하고 놀다가 또 다시 걷다가 나만의 코스를 만들어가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. 배 타고 뭐 어디 섬 여행 갈 필요가 없어. 그냥 여기로 오면 되는 거야. 쟤 힘내.
<laughs> 화이팅!
바다 봐. 빨리 바다 보고 치유해.
하...
<laughs>
<laughs> 등산보다 쉽다고 했던 말은 취소하겠습니다. <laughs> 등산 같은 느낌이에요.
그래서 저는 사실 더 재밌긴 한데 완전히 그냥 쉬운 막 그런 코스는 아니고 약간 산을 오르고 내리고 바다를 즐기고 요런 코스이기 때문에 꼭 신발은 잘 챙겨서 오시길 바라겠고요.
어.
그래도 길은 진짜 잘 돼 있어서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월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깜짝이야. 어.
나도 누가 계신 줄 알았어. <laughs> 등산객이 계신 줄 알았는데 이분이 차윤천 선생님이라고 하십니다. 기름 유출 사건 때 엄청 고생을 많이 하시고 솔향기길을 만들어내신 그런 대단하신 분이라고 해요.
어, 어깨 한번 주물러 드리고 갈게요.
그래서
아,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좋아하셔, 좋아하셔.
<laughs> 시원하시죠?
시원하셔, 시원하셔.
<laughs> 자, 이제 갈게요.
<laughs> 음.
되게 뿌듯할 것 같아.
그니까 너무 너무 뿌듯할 것 같아. 이제 여기가 가마봉 전망대인데 사실 여기는 뭐 그냥 가면서 계속 전망이라서 <laughs> 전망대가 그냥 의미가 없어.
맞아. 맞아.
그냥 바다를 계속 옆에서 전망하면서 갈 수 있는 곳이라서 너무 멋있고, 가마봉 전망대를 지나서는 길이 조금 더 수월해진다고 하니까 힘을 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섬이 여섬인가 봐. 그래서 여섬 전망대. 서진 해수욕장 하나 더 발견. 여기 진짜 예쁘다.
예쁘다.
개인적으로 해변은 이 여섬 해변이 일 등입니다.
채이야, 태안 여행을 좋아하는 너에게 내가 꿀팁을 줄게.
네? 네.
핸드폰을 열어봐. 충남 스마트 관광 전자지도라는 어플에 들어가면 충남 열다섯 개 시와 군의 다양한 관광 정보를 볼 수 있어. 그래서 뭐 스탬프 투어 이런 이벤트도 있으니까 채이도 태안 여행 올 때 어플 깔고 관광 지도 보고 그렇게 오기를 추천할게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와, 여기는 무슨 또 완전 다른 마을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카페가 있고 이제 이쪽으로는 또 다른 바다가 펼쳐지는데, 이제 직진. 채야, 이제 바다도 안 봐?
어, 와.
<laughs> 힘들어?
아, 좀요?
조금만 힘내.
네.
여기는 이제 중막골 해변이라고 하는데, 어, 아까랑 좀 바위색이 조금 더 어두운 색들이 많아가지고 또 느낌이 다르네요. 어, 채야, 여기는 진짜 완전 평지 느낌이다. 그래도 지금 잘 오고 있어.
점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.
근데 확실히 바다가 보이니까 채이가 오늘 컨디션이 예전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.
그런가요?
응. 이제 여기가 용난굴인데요. 근데 용난굴은 간조시에만 갈 수 있다는데 지금 물이 가득 차서 엄청 멋있는 바다는 볼 수 있는데 용난굴은 찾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물이 없을 때는 쭉 길이 열려가지고 더 멀리 볼 수 있는데 이만큼 건너와 봤는데 무서워서 돌아가야겠어. <laughs> 여기는 일몰 때 오면 사진이 엄청 예쁘다고 해요. 그래서 시간 맞춰서 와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우리는 쭉 가자! 솔향기길로. 자, 드디어 일 코스를 마무리 지었습니다. 아, 여기 처음에 올라갈 때 한 네 시간 코스 정도로 말씀드렸었는데 은근히 코스가 긴 편이라서 사진도 찍고 쉬엄쉬엄 오실 분들은 한 다섯, 여섯 시간 잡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코스를 마무리 짓자마자
여기 다 이렇게 캠핑.
짜란짠짠짠 <laughs> 캠핑장이 펼쳐집니다. 아, 여기도 캠핑 사이트인가 봐. 우리도 캠핑하고 고기 구워 먹으러 가자.
이 순간만을 기다렸다.
고생했어. 아, 와, 캠핑장도 솔향기길이랑 똑같이 소나무 이렇게 보이고 저기는 바다, 그리고 데크 번호에 상관없이 바다가 보이는 게 진짜 메리트네요. 이 반대편 파쇄석은 일몰을 바로 직관할 수 있습니다.
여기가 지어진 지가 얼마 안 돼서 많이 알려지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아무 데크나 골라서 써라 라고 하셔서 어디가 제일 좋아 보여?
사실 다 좋아 보여요.
응, 다 ocean view야. 그러면 장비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너무 완벽한 여행 코스 아니야?
맞아. 역시 여행의 끝은 아니 고기야.
바다야? <laughs> 이, 비켜.
<laughs>
<laughs> 여행의 끝은 동생 놀리기야. 여기 끝, 끝을 이렇게 꽂으면. 아니, 일몰이 진짜 너무 예쁜데? 자리를 저기서 잡았어야 되나?
아니야, 여기서 잘 보여. 근데 여기 좋아.
다 예뻐서 고민이야.
일몰. 정말 언니 얼굴처럼 동그란 달이 떠있습니다. 바로 삼겹살입니다.
오, 흔해요, 흔해요.
오? 어? 그렇다면요? 부탄가스가 없다.
하지만 매점이 있다. 라면이랑 부탄가스랑.
아, 이거 그때 안 돼서 라이터 썼던 거 기억나? 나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하기 전에 마음을 한번 추스리고요.
응. 응.
<laughs> 이렇게 하면 됩니다.
<laughs> 눈으로 킨 것 같은데?
삼겹살 먼저 먹어볼까요?
네. 와, 진짜 조촐하다. <laughs> 저, 오, 너, 채야. 너무 예뻐, 지금.
뭐, 고기가?
분홍색 고기랑 빨강색 딸기랑 하늘색 바다랑. <laughs>
내가 할까? 화날 것 같은데.
왜?
이 기름에 김치 안 구워 먹으면.
아, 김치야 뭔가 좋았어.
양해해주세요.
음. 자, 여기 카메라 화면에 대면서 한 입 드려.
어. 냠냠.
냠냠. 어, 됐어.
쌈장 안 치고?
<laughs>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?
응, 빨리 먹어봐.
알겠어. 잘 구웠어?
음, 최고야. 나 진짜 너무너무 행복해. 오늘 이 코스 진짜 너무 좋았어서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오는 코스로 일 박 이 일 여행 다시 한번 기획해보려고 해요. 자세한 내용은 밑에 더보기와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진짜 오랜만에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하는 이벤트를 다시 열었는데 이번 기회에 많은 분들 함께 하셔서 좋은 추억 만들고 갔으면 좋겠고요.
그리고 이번에는 헤이도 함께합니다.
함께합니다.
와!
예! 당첨자는 커뮤니티에 <laughs> 게시될 예정이니까 미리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럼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식기 전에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
안녕. 맛있어.